안녕하세요, 애잇으입니다. 오늘은 십일월 십삼일 목요일이고요. 현재 시간은 여덟 시 사십일 분입니다. 오늘은 집에서 조금 일찍 나왔어요. 여덟 시 십 분쯤에 나왔는데 삼십 분 정도 콜대기였습니다. 동네 삥콜 조금 있었는데 그런 건 다 패스하고 만송동 고우시에서 의정부 신시가지 가는 콜 삼만 원 올라와서 배차받았습니다. 단가가 굉장히 좋게 나왔죠. 자, 오늘 첫 콜로 의정부 갈 건데 오늘도 대리 시작하기 전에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의정부로 가서 영상 이어서 갈게요. 네, 있습니다. 현재 시간은 아홉 시 사 분이고요. 여기는 의정부 신시가지인데 요금 삼만 원 너무 좋게 나왔지만 또 고객님께서 만 원 더 주셔가지고 사만 원 받았습니다. 와, 의정부 오는데 사만 원? 운행 십칠 분인데 사만 원이라니 너무 좋은 그런 콜이었어요. 자, 저는 여기 하이마트로 가서 콜대기 해볼 생각이에요. 다음 콜 잡고 영상 이어서 갈게요. 네, 있습니다. 현재 시간은 아홉 시 이십팔 분이고요. 맞춤 콜 하나 들어왔네요. 이흥선 참치에서 콜을 불러주셨고 산곡동 가는 콜이에요. 이만 천육백 포인트. 네, 맞춤 콜은 줄 때 가야 돼요. 그러면 산곡동으로 가서 영상 이어서 갈게요. 네, 있습니다. 현재 시간은 아홉 시 사십칠 분이고요. 여기 산곡동 한양수자인 아파트네요. 무사히 잘 왔고 총 운행 시간은 주차 포함해서 십육 분 걸렸습니다. 현재 여기 고산동 이쪽 지역은 콜이 없네요. 자, 콜 없어요. 먹자 쪽으로 가서 콜대기 해볼 생각입니다. 그러면 다음 콜 잡고 영상 이어서 갈게요. 네, 있습니다. 현재 시간은 열 시고요. 고산동에서 의정부동 가는 콜 배차받았습니다. 이만 원 로지로 잡았고요. 여기 분위기가 많이 안 좋네요. 기사님들 엄청 많이 계십니다. 골프존 여기 뒤쪽에 막창집에서 출발한다고 하는데 저기 남다른 막창, 남다른 대구 막창 저기에서 출발하네요. 그러면 의정부 가서 또 영상 이어서 갈게요. 네, 있습니다. 현재 시간은 열 시 이십일 분이고요. 여기는 의정부 일동사무소 옆에 있는 빌라 잘 도착했고요. 총 운행 시간은 십칠 분 걸렸네요. 그리고 요금 이만 원인데 주차 잘 부탁한다고 손님께서 삼만 원 주셔가지고 이렇게 또 팁으로 만 원 받았네요. 자, 아무튼 팁 너무 감사드리고, 네, 그리고 여기 현재 위치는 가능역 있고 왼쪽으로 가면 의정부역 있어요. 부대찌개 거리 근처에 있고, 저는 여기 가능역 쪽 공영주차장 한번 노려볼게요. 다음 콜 잡고 영상 이어서 갈게요. 네, 있습니다. 현재 시간은 열 시 사십육 분이고요. 의정부 일동 공영주차장에서 옥정동 여기 알 식스 가는 콜이네요. 이만 이천사백 포인트. 중간에 양주역 경유한다고 하니까 경유 버튼 누르고 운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손님 만나서 옥정 가서 영상 이어갈게요.
네, 있습니다. 현재 시간은 열한 시 십오 분이고요. 양주역 들러서 와가지고 요금 이만 구천 원 나왔네요. 운행 완료할게요. 이만 삼천이백 포인트에 완료하고 또 만 원을 더 챙겨주셨습니다. 양주역 들러서 너무 감사드리고 주차까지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감사드린다면서 만 원을 또 더 주시네요. 또 오늘 타는 콜마다 이렇게 팁이 나오네요. 만 원씩. 이런 날이 잘 없는데 말이죠. 자, 여기 이제 알식스 상가하고 중심상가 양방 보면 될 것 같아요. 음, 저는 여기 공원 벤치에서 콜대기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다음 콜 잡고 또 영상 이어서 갈게요. 네, 있습니다. 현재 시간은 열한 시 사십육 분이고요. 네, 옥정동 계룡아파트에서 민락동 호반 일 차 가는 콜 배차받았습니다. 요금은 이만 원. 옥정동 오면 안 되겠네요. 의정부에서 놀아야 될 것 같아요. 옥정동 콜이 하나도 없습니다. 자, 그럼 민락동으로 가서 영상 이어서 갈게요. 예. 네, 있습니다. 현재 시간은 열두 시 칠 분이고요. 여기는 민락동 호반베르디움 일 차 아파트입니다. 총 운행 시간은 십오 분 걸렸네요. 밀락동 아마 콜이 없을 거예요. 분위기가 수능날 분위기가 좀 안 좋았거든요. 자, 어, 역시, 역시 없고 용현동에서 광사동 하나 있네요. 이만 원. 어, 빠졌네. 이만 원 빠졌네요. 아쉽습니다. 저는 여기 이지구니까 박스 안으로 들어가서 콜대기 해보도록 할게요. 다음 콜 잡고 영상 이어갈게요. 네, 있습니다. 현재 시간은 열두 시 십이 분이고요. 민락동 여기 앞에 공영주차장 있는데 여기에서 신곡동 경유 지축동 가는 콜 배차받았습니다. 삼만 구천이백 포인트. 와우, 이런 콜을 후단으로 그냥 꽂아주네요. 자, 그러면 이번엔 지축으로 가서 영상 이어갈게요. 예, 있습니다. 현재 시간은 열두 시 오십오 분이고요. 여기는 지축동 뭐 한 빌라네요. 삼송역이랑 지축역 사이에 이렇게 있는 빌라 단지에 도착했고요. 운행 시간은 삼십팔 분 이렇게 걸렸습니다. 자, 이제는 다시 양주 쪽으로 올라가는 콜을 잡아야 될 것 같아요. 삼송에서 있으면 신원동하고 지축, 진관동, 원흥동, 도내동까지 넓게 볼 수가 있어서 저는 여기 앞에 삼송에서 콜대기 해볼 생각입니다. 그러면 다음 콜 잡고 또 영상 이어서 갈게요. 네, 있습니다. 현재 시간은 한 시 십팔 분이고요. 여기 삼송역 팔 번 출구 앞에 앉아 있었는데 장흥 가는 거 이만 칠천 원 놓치고 진접 가는 게 오만 삼천 원 올라왔었는데 그것도 놓치고 별내동 가는 거 배차받았습니다. 요금은 이만 구천 원. 이거 안 가면 여기에서 꼼짝없이 죽을 것 같아서 별내로 이동해보려고 합니다. 자, 이거 한 이십 분이면 충분히 운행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럼 별내동 가서 영상 이어서 갈게요. 이 구예요, 이 구.
이구.
예.
아씨, 삼만 원 해줘.
<laughs>
그래.
그래, 너 쿨하게.
확실하게. 아이씨, 얼마 안 되지만.
감사합니다.
야, 확실하게 할게, 그냥.
감사합니다, 사장님.
네, 애잇으입니다. 현재 시간은 한 시 오십삼 분이고요. 포레나 별내 아파트 잘 도착했습니다. 생각보다 시간이 조금 걸렸네요. 이십삼 분 걸렸습니다. 여기는 조금만 내려가면 그 행정복지센터고 호텔 메이 근처거든요. 저는 호텔 앞으로 가서 콜대기 해보도록 할게요. 다음 콜 잡고 영상 이어서 갈게요. 네, 애잇으입니다. 현재 시간은 두 시 오십일 분이고요. 여기 별내에서 어, 거의 오십 분 넘게 죽은 것 같아요. 오십 분 한 시간. 아무튼 맞춤 콜 하나 들어왔어요. 별내동 에이바헤어 별내 별가람 역점에서 이제 일산 중산동 가는 콜이네요. 요금은 사만 팔백 포인트. 맞춤 콜이라서 요거 이동하려고 합니다. 이거 전에 그 인창동에서 녹양동 삼만 오천 원 요거도 노-, 못 잡았고, 포천 내촌면 진목리 가는 게 사만 원에 떴었는데 이것도 못 잡아버렸어요. 그리고 뭐 공릉동에서 옥정동 가는 거, 어, 중계동에서 이제 별내면 청학리 가는 거 삼만 원, 뭐 이렇게 등등 있었는데 전부 다 오 킬로미터, 육 킬로미터, 칠 킬로미터 이렇게 떨어져 있어가지고 날이 너무 추워가지고 못 잡았습니다. 그래도 이거는 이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떨어져 있어가지고 이거 그냥 이동하려고 합니다. 여기 의정부 산곡동이 있어요. 그냥 일산 갔다가 또 의정부 넘어오는 걸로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손님 만나서 일산으로 가서 또 영상 이어서 갈게요. 네, 애잇으입니다. 현재 시간은 세 시 사십 분이고요. 여기는 일산 중산동 중흥 S클래스 아파트입니다. 잘 도착했고 총 운행 시간은 삼십사 분 이렇게 걸렸네요. 아, 일산 콜은 없고요. 그리고 방금 손님께서 팁으로 오만 원짜리 두 장을 주셨습니다. 아, 너무 큰 돈을 받아가지고 지금 기분이 얼떨떨한데, 오는 내내 이제 아빠 이야기하고 아들, 딸 이런 이야기 하면서 이제 왔거든요. 너무 감사하네요. 자, 이렇게 저는 오늘 또 고양시까지 오게 됐는데 여기에서 이제 양주로 가는 게 이제 좀 걱정이긴 해요. 현재 위치는 어디냐면 앞으로 조금만 나가면 그 일산역이랑 풍산역 이렇게 있고요. 계속 직진하면 이게 주엽, 라페스타 이렇게. 음, 저는 일단 뭐 라페스타 쪽으로 가야겠죠? 근데 이 시간에 콜이 나올지 안 나올지 정말 모르겠어요. 아무튼 집중해서 강북권, 구리남양주, 의정부 이쪽으로 가는 콜 있으면은 잡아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 다음 콜 잡고 또 영상 이어서 갈게요. 네, 있습니다. 현재 시간은 네 시 오십팔 분이고요. 여기는 백석동 터미널 뒤에 있는 투루카존이에요. 아, 한 시간 정도 콜대기 해봤는데 의정부 콜 하나도 없네요. 뭐 삥콜도 없고 이래가지고 어, 지금 카카오티로 렌트카 빌려가지고 집으로 복귀를 하려고 합니다. 케어플러스 사용하니까 그 이천 원 쿠폰이 있더라고요. 투루카 타고 올라가려고 지금 막 주차장에 들어왔어요. 오늘 정말 첫 콜부터 운이 조금 따랐던 것 같아요. 저는 하루에 이렇게 팁을 많이 받을 수가 있나 싶기도 하고 운이 정말 좋은 하루였던 것 같아요. 자, 여러분들은 어떠셨는지 모르겠는데 많이 힘이 들지만 그래도 열심히 일하다 보면 분명히 좋은 성과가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저는 그럼 오늘 여기에서 마무리 인사를 드릴게요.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. 그럼 저는 또 다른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다들 고생 많으셨어요. 안녕.